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대장 양재동 불개미 양불입니다. 자, 코스피, 특히나 코스닥 장이 매우 안 좋네요. 공포감을 불러일으킬 것 같지만 큰 폭의 하락이 나올 근거는 보이지 않네요. 돌발 변수라면 모르겠지만 지난해 하반기 내내 그래왔던 것처럼 2800에서 3100 박스권, 그리고 금리 인상이든 테이퍼링이든 한번 휘청하고 그것이 무뎌질 때쯤에 지수가 그때 가서 우상향하리라고 봅니다. 1, 2분기는 여전히 좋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다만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는 좋은 주식을 잡고 덜 맞으면 오를 때 나중에 익절할 수 있습니다. 주식에서 아예 손해를 안 보고 익절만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장이 좀 어렵더라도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로스웰 주가 안 볼 수가 없네요. 분봉 그리고 일봉이에요. 오늘도 마이너스가 나왔죠. 역시 예상대로 마이너스 10.33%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분봉 보면 오르는 것 같이 시작했죠. 그리고 또 물량 더 넘기고 오르는 것 같으니까 물량 더 넘기고 쭉 빠지다가 아, 이제 바닥 잡고 덜 빠지나? 오르나요? 또 물량 던지고 물량 넘기고 마지막에 확 또 던지고, 그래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죠. 얘들이 물량이 아직 많아서 전에 언급한 대로 애들이 물량이 많잖아요. 당분간은 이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금요일에 이 정도로 그냥 조절을 한 거고, 만약에 물량이 많이 없었으면은 하한가 같은 게 한번 나왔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흐름으로 쭉 가야 한다. 그래서 금요일에 마이너스 13.5% 그리고 오늘 마이너스 10.3% 해서 뭐 대략 24% 정도밖에 아직 안 빠졌거든요. 24%까지 밖에가 맞죠. 얼마가 올랐는데 더 빠질 거고요. 오늘보다 작은 음봉이 나온다 한들 양봉이 나올 확률은 굉장히 적습니다. 애들이 물량이 많은 만큼 뭐 마찬가지로 오르는 듯 물량 넘겨버리고 오르는 듯 물량 넘겨버리고 그렇게 1차 exit 중이에요. 지난 영상들에서 언급한 대로 최소 마이너스 40% 정도 구간, 그때부터 dead cat bounce가 나올 기미가 있을까, 그걸 잘 주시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로스웰은 내놓은 공시가 워낙 크잖아요. 1조 6천억짜리라는 숫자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40%가 이르기 전에 뭐 30% 구간 언저리, 뭐 내일쯤에 바닥 잡는 듯한 흐름 보이면서 상승 반전하거나 잠깐 상승 반전하거나 30% 구간 언저리에서 이른 데드캣이 나올 확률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제가 보는 기본에 입각한 추정으로는 더 빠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내일도 관망입니다. 이번 참에 이런 작전주 흐름을 잘 한번 연구해 보세요. 영상 보시면서. 왜냐면 올해는 작전주가 크게 기승을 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어쨌든 중대장 개인적인 시나리오로는 음봉이 더 나오고 데드캣이 나올 만한 지점에서 데드캣 구간을 한번 노려보고 그 다음에 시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거죠. 원래 이제 원칙적으로는 데드캣이 한번 나오면 데드캣이란 건 죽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고 제자리를 찾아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끝나는 거죠. 그리고 뭐 항간에 뭐 종토방이나 이제 찬티들 보면, 야, 공시가, 그러면 이게 공시가 허위라는 얘긴데, 이게 작전주면은 공시가 허위라는 얘긴데, 그러면 상폐가 되고 문제가 생기는데 어떻게 허위 공시를 이렇게 자랑스럽게 법대가리 없이 낼 수 있냐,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중국 애들이 돈을 이렇게 헤쳐먹었으면 한국에서 상폐가 되든 말든 무슨 상관이겠어요? 이거 상폐 감안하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게 허위 공시라면, 이게 허위 공시고 작전이라면 이 공시 1조 6천억이 말이 안 된다에 베팅을 한 거잖아요. 당연히 상폐 각오하고 하는 겁니다. 뭐 지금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유망한 코스닥 종목이 아니잖아요. 상폐 나가면 이 모든 게 없어지고 국내에서 자기가 여태까지 일궈왔던 뭐 인지도나 뭐 회사나 다 망가지는 걸 감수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중국 사람들이에요, 중국 사람들. 중국 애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의심을 해야 되고 당연히 상폐 감안하고 작전을 친다고 추정을 해야 되는 거죠. 회사를 여기서 회사를 차근차근 일을 벌여가지고 꾸준히 돈을 버는 것보다 이렇게 한탕을 택할 수 있다는 거지. 중국 애들이니까. 이런 사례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요청하면 제가 자료 준비해가지고 영상 올릴 수도 있어요. 언제나 조심하세요. 중국 관련주는. 그리고 이렇게 되잖아요. 자, 오늘의 한마디. 중국주는 각별히 조심하자.